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예. 비가 와서 그런지 좀 뭔가 뻑적지근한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잘 잔 것 같습니다. 따뜻해서 그런지. 시작 찬송으로 545장 부르시겠습니다. 아멘. 요절로 11장 13절 읽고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양의 이튿날 아침을 허락하셨는데 이 시간 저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믿음의 말씀을 성령님께서 한 발 앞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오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수양의 이튿날 아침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들의 믿음을 함께 살펴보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약속을 믿는 믿음입니다. 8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첫째, 아브라함의 순종하는 믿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8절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대아 우르를 떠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에 하란에 정착하였습니다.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 팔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75세였고 사라는 젊어서부터 임신하지 못하였고 이 가정에는 기쁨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소망 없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가 사는 곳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지시하는 땅으로 나아가도록 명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부르심은 아브라함 개인에게 뿐만 아니라 온 인류에게 임할 큰 은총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고자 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첫째, 현재 자신을 볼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인정하고 믿기가 심히 어려웠습니다.
지금 내 집안이 우상을 팔던 집안에다가 이미 늙어버린 몸뚱이인데다가 자식 하나 없는 나를 통해 어찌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며 어떻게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는 것인지 도대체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순종하기 힘든 것은 어디로 가게 될지 분명한 목적지를 모르고 떠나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을 수양회로 여기 바이블 캘리지로 가야 함을 알 때 집에서부터 마음 준비도 하고 여러 가지 물건들을 이렇게 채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와 달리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길도 모르고 막연한 이렇게 두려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약속의 말씀을 꽉 붙들고 다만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갔습니다. 나아갈까 말까, 나에게 유익일까 유익이 아닐까 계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렇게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을 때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는 형편에서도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권위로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앞날을 인도하시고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미래를 보장해 주실 것을 기쁨으로 믿고 나아갔습니다. 이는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 단을 쌓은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 쓸모없는 자를 이렇게 부르셔서 구속 역사의 복의 근원으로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께 감격하여서 나갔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먼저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야 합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기게 하는 세상으로서 우상 숭배하는 세상이요, 쾌락을 추구하는 세상이요, 인본주의적인 세상입니다. 믿음이란 소극적으로는 이런 죄악적인 세상에 대하여 등을 돌리는 것이고, 적극적으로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로 향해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둘째, 약속을 믿는 믿음, 아브라함의 장막 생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9절에서 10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가서 어떤 생활을 하였습니까? 9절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으로 가면서 그곳은 아무도 살지 않으나 풍성한 에덴 동산과 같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가보니 기골이 장대한 원주민들이 예기치 않게 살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기가 죽어 두려움에 사로잡혔지만 일단은 믿음으로 약속의 땅에 머물며 장막 생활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장막 생활은 텐트 생활로서 천막을 치고 거기서 주인 행세를 하기보다는 이방의 땅에 나그네처럼 영주권도 없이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주 옮겨 다녀야 하였기 때문에 삶이 안정되지 못하고 자녀 교육도 어렵고 사생활도 갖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장막 생활은 안주하지 않고 군인처럼 주님이 명하시면 언제든지 어디로든지 떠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안주하고자 할 때 무기력해지고 육적인 필요에만 매어 영적인 힘을 잃고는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장막 생활이란 나그네 생활이요 사명을 중심으로 한 사명인의 생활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으로 장막 생활을 하다가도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 잘 살게 되면 더 이상 고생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고 여유를 즐기며 한층 안정되게 살고 싶은 게 인지상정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부족함이 없게 되었을 때도 장막 생활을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그런 장막 생활은 당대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텐트 생활을 하였습니다. 대개 내가 고생을 하면 자식만큼은 고생을 시키고 싶지 않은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자식들은 개척정신과 자립심을 잃어버리고 나약하고 의존적인 사람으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넘겨주고 넘겨받는 역사성의 결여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의 역사성이 있었습니다. 자기 당대만을 위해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후손들도 장막생활을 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도록 함으로써 역사의 기초를 잘 놓았습니다. 유산으로 믿음을 남겨줌으로써 가장 위대한 것을 물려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항상 너와 네 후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현실의 유익만을 위해 살더라도 우리가 믿음의 역사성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일희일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후배들과 후손들이 우리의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올 수 있도록 역사성과 계승의식을 가지고 또 다른 믿음의 선진들로 깨어 신앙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장막생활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10절을 보십시오. 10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살면서 그 땅에 연연하지 않을 수 있었던 비결은 그의 소망이 하나님 나라에, 그의 바람이 하나님 나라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나라들은 모든 것이 그림자와 같고 일시적이고 종국에는 파멸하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과 인간의 최대 원수인 죽음을 이기신 부활로 건설된 나라이기 때문에 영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친히 설계하시고 건설하신 나라로서 낙원이라고 불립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부족함이 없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거할 본향입니다. 아브라함의 심중에는 이 나라에 대한 희망으로 항상 불타올랐기 때문에 기쁨으로 장막 생활을, 나그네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셋째, 잉태하는 믿음을 살피겠습니다. 11절에서 12절입니다. 11절은 사라의 믿음에 대해 말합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사라는 90세가 되어 경수가 끊긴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불가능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 반드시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창세기에서 말씀하실 때 사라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속으로 비웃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고 계속되게 말씀하시는, 책망하시는 음성을 듣고 인간적인 조건을 뛰어넘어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사람과 형편에 상관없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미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로써 믿음으로 잉태하는 힘을 얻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12절을 보십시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은 실로 죽은 자와 같았습니다. 그 자신에게는 생명의 열매를 맺을 가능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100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이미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으로 더욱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축복하사 불가능한 가운데서 이삭을 허락하시고 또 그를 통하여 수많은 생명의 열매를 허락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사람의 믿음의 중요성과 또 믿음의 가능성에 대해서 배웁니다. 상황이 힘들면 나 한 사람이 믿음으로 산다 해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 불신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 단 한 사람의 믿음을 축복하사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생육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사라는 인간적으로 도저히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가한 입장이었지만 그들이 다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을 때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는 역사를 보이셨습니다. 상황과 조건에 따라 불가능하다고 포기하지 맙시다. 사명에서도 이 사람은 이런 이유로 안 되고 저 사람은 저런 이유로 안 되고 미국은 미국이라서 안 되고 독일은 독일이라서 안 되고 아프리카는 아프리카라서 안 된다. 그래서 제자 양성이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 학생이 전화도 잘 안 제자 양성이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진 자는 어떤 절망적 상황에서도 하나의 꼬투리로부터 가능성을 떠올립니다. 어떤 한 학생이 전화도 잘 안 받고 아무리 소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약속을 한번 하면 늦더라도 약속을 지키고자 말씀 공부에 나오고야 마는 자세로부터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될 가능성을 보고 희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불가능한 상황이 오히려 믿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줄을 확신하고 믿습니다. 넷째, 믿음의 조상들의 소망입니다. 13절에서 16절입니다. 이곳은 조상들의 믿음을 종합적으로 설명합니다. 여기서 이 사람들이란 약속의 땅에서 믿음으로 장막생활을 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말합니다. 그들은 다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으로 죽었습니다. 이 땅에서 약속어음은 받았지만 현금은 받지 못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당대에는 발붙일 만큼의 약속의 땅도 받지 못해서 후손들을 위하여 멀리서 보고 말씀의 근거 마련을 위해 자기 돈으로 막벨라 굴을 구입하였습니다. 약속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신하고 원망하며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결코 부도를 내시는 분이 아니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약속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약속이 성취된 줄을 믿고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습니다. 자신들은 약속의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에 불과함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았으나 약속에 집착하지 않고 약속을 초월하였습니다. 이는 약속 자체보다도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신앙생활을 하였지만 믿음이 성장함에 따라 약속에 대한 영적 의미를 더욱 깊이 깨닫고 참된 소망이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있구나 하고 인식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약속하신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나를 내맡기는 이렇게 트러스트를 하였기 때문에 약속이 당대에 성취되지 않는다고 해서 불안하거나 불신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붙들고 거룩한 나그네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문제는 이렇게 출근하고 레포트 쓰고 애들 돌보고 집안일하고 또 야근하고 그런 먹고 사는 현실 속에 매이고 자신에게만 갇혀 생존을 위해 바쁘게 살다 보면 오로지 눈에 보이는 현실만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리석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눈앞의 현실 문제에 코가 끼어서 생존에 목매어 살 때 우리는 마치 동물과 같아지게 됩니다. 인간이 동물과 본질적으로 다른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결코 동물과 같이 살 수 없고 살아서도 안 되고 현실을 뛰어넘어 보다 차원 높은 세계, 즉 영적인 세계를 추구하여야만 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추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빚어진 존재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이 추구해야 할 가장 높은 차원의 세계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찾을 때 비로소 참 인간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증거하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위하여 더 좋은 곳을 예비해 놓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곳이 참 본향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실이 어려울수록 더 나은 본향, 곧 하늘에 있는 본향을 사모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그들을 심히 기뻐하시고 그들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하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라고 말씀하셨지 나는 노세 하나님, 예서의 하나님이라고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시고 경멸하는 자를 경멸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아름답고 빛나는 거룩한 한성을 예비하셨습니다. 다섯째, 이삭을 바치는 믿음을 살피겠습니다. 17절에서 19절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성숙한 믿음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산 결과 25년 만에 참으로 귀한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이삭을 지극히 아끼고 사랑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때 그를 번제로 드리라고 명하셨습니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독자 이삭을 각을 뜨고 불에 태워 번제로 드리라는 시험은 매우 감당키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합리성을 따지면서 마음에 쓴뿌리를 품고 불순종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하신 그의 법과 이삭을 죽이라는 지시에는 윤리적으로 모순도 있었습니다. 또 이삭을 통하여 하늘의 별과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은 후손을 주시겠다고 하신 언약이 파기되는 것 아니냐고 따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한마디 말대꾸 없이 묵묵히 믿음으로 순종하여 이삭을 드렸습니다. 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이삭을 번제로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살리실 것을 믿는 부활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19절을 살펴보면 생각한지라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reason으로서 이유 까닭의 동사로서 합리적으로 추론하다라는 뜻입니다. 헬라어로는 λογίζομαι로서 헤아리다, 추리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는 숨이 턱 막히는 시험을 받을 때에도 감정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동안 어떻게 인도해 오셨나, 소망 없던 나를 부르시고 이삭을 잉태케 하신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깊이 깊이 헤아리는 가운데 능히 이삭을 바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경외하는 믿음에 크게 감동을 받으시고 이삭을 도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반석과 같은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셨습니다.
파트 2 축복하는 믿음입니다. 20절에서 22절을 보십시오. 20절에서 22절은 이삭, 야곱, 요셉의 축복하는 믿음이 나옵니다. 저는 그동안 이삭이 믿음의 조상 중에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강하였는데 아내 리브가와 아들 이삭에게 속아 야곱에게 내린 축복의 안수기도를 그가 끝까지 번복하지 않는 것을 보며 묵상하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에서가 뒤늦게 와서 애타게 세 번이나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 라고 이렇게 간구하였는데, 그래서 그래, 내가 잘못한 거니까 다시 안수해 줄게 라고 번복하며 기도를 해줄 만도 할 것 같은데 그가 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의 물줄기가 자신을 통해 이미 내려가 버려서 축복을 번복할 수 없고 그대로 될 것이라 굳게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한 대로 이루시는 것을 믿는 믿음이 이삭에게는 명확히 있었습니다. 우리가 안수 기도를 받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그대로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기도합니다. 야곱은 죽을 때 믿음으로 요셉의 두 아들에게 축복하고 평생 지고 다니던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습니다. 이 야곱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 므낫세도 12지파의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끼게 되었습니다. 이삭과 야곱의 축복은 이처럼 삶을 종결짓는 시점에서 유언과 같이 행하여졌습니다. 이는 이삭과 야곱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대로 자손들을 축복하겠다는 믿음이 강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겉보기에는 이삭이 눈이 어두워서 야곱을 축복한 것이나 야곱이 눈이 어두워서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한 것이 흡사한 상황으로 동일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삭은 장자와 차자를 몰라보았고 야곱은 장자와 차자를 분명하게 알아보았고 양손을 엇갈리게 두어 안수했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할 때는 속았다는 느낌이 있었지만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한 것은 의도적이었습니다. 이삭은 장자에게 축복하려고 하였는데 중간에 리브가가 개입하여서 차자가 받도록 하였고, 야곱은 요셉이 장자와 차자가 뒤바뀌었다고 이렇게 알려주었음에도 다 안다고 하면서 의도적으로 요셉의 뜻을 거부하고 차자에게 축복하였습니다. 이삭은 자기 뜻대로 하였고 이삭은 자기 뜻대로 못하였고 야곱은 자기 뜻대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20절 21절을 보십시오. 이삭이나 야곱 모두가 믿음으로 축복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삭은 믿음이 간섭해서 이삭의 뜻을 반하는 축복을 하였고, 야곱은 믿음이 간섭해서 요셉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기 뜻을 관철시켰다는 말이 됩니다. 어째서 믿음이 이삭과 야곱을 다르게 역사하셨을까요? 이삭은 반드시 야곱을 축복해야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야곱은 반드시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축복하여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비슷한 두 가지 사례로도 하나님은 인간의 방식대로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22절은 요셉의 믿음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요셉은 17세에 애굽에 와서 110세에 죽었으므로 93년을 애굽에서 살았고 그 중에서 80년 동안을 총리로서 부귀영화와 권세를 누렸습니다. 그렇게 그는 애굽 문화에 젖어 애굽 사람으로 동화되어 타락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죽는 순간까지 아버지 야곱이 지녔던 언약 신앙을 간직하여 그도 죽을 때 후손들에게 출애굽의 믿음과 소망을 심고 이를 분명히 하기 위해 출애굽 시에 반드시 그의 해골을 메고 올라가도록 맹세시켰습니다. 그가 명색이 총리인데 대접받으며 화려하고 좋은 명당자리에 묻히고자 한다면 애굽에서도 충분히 가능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의 머릿속에는 당장 자신은 죽어가고 있지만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약속의 땅에 대한 언약을 하나님께서 대대손손 이루실 것이라고 믿는 믿음이 굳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소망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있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취업시험에 반복된 실패와 또 우정의 좌절감으로 또 20대 초반부터 알아온 어깨 통증 등으로 마음과 육신이 고통하며 울부짖을 때 이 소망 없는 자를 하나님은 다시금 새롭게 말씀 공부에 초청해 주시고 예배를 통해 매주 은혜를 주셨습니다. 세상의 창조자에 대해 알고 싶어